안녕하세요. 1타 배드민턴입니다. 오늘은 인도네시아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한 백하나 이소희 선수에게 배울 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저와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첫째는 대각 롱리턴입니다. 백하나 선수 상대가 스매시하기 좋은 공을 영리하게 언더로 올립니다. 상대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스매시를 힘껏 날려봅니다. 하지만 백하나 선수가 제일 치기 어려운 정반대 코스로 보내버리자 상대 선수는 멍하게 지켜볼 수밖에 없고 오히려 파트너에게 눈치를 줍니다. 자세히 다시 보시면 구석을 향해 의도적으로 리턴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가 정반대 코스의 공을 다시 쳤다고 할지라도 먼 코스를 달려와서 언더로 급급하게 치기 때문에 공격권을 다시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 잘 쳤다 할지라도 많은 거리를 이동하게 되어 체력적으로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꼭 기억해 두어야 할 포인트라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 레슨 포인트는 침착한 백푸시입니다. 많은 동호인들이 확실한 찬스임에도 불구하고 마음만 앞선 나머지 이러한 확실한 찬스를 날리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애매한 공을 네트 앞에 드롭해버리니 상대는 급급하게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확인한 이소희 선수는 길목을 잘 막고 서 있다가 침착하게 빈 곳으로 백푸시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기억하여 경기 중에 적용한다면 한두 포인트 정도는 획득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몸쪽 빠른 드라이브입니다. 상대 선수가 드롭샷을 놓으려 하자 달려드는 이소희 선수입니다. 상대 파트너가 전위로 빠진 파트너를 커버하기 위해 중앙으로 들어왔습니다. 코트 중간에 서 있기 때문에 애매하게 코스를 공략하면 수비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코스 공략이 아닌 몸쪽으로 빠른 드라이브를 선택합니다. 수비하기에는 공도 너무 빨랐으며 되받아치기에는 매우 불편한 자세입니다. 반사적으로 쳐보지만 역시나 아웃돼버리고 맙니다. 이어서 풀경기 영상 시청토록 하겠습니다.
Must use more angles and think more about the place.
상대 선수가 리시브를 잘 놓았습니다. 계속해서 안정적인 좋은 수비를 이어나갑니다. 오른쪽 대각선으로 깊숙이 넣는 언더를 올립니다.
오늘의 뇌지컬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도움 되셨을까요? 혹시 보시다가 더 좋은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